운동하고 나면 좀 시원하긴 하지.
또 하필 겹치더라고요. 우니님 운동하시는 부위하고 저하고 매일.
음, 저는 그냥, 그냥, 만약에 이제, 어, 잠깐만.
어, 어, 어.
전 다 하긴 해요, 근데 운동.
어제 우니님 하체하고 다리 당긴다 하시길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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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해 주실래요?
어, 근데 저는, 근데, 저는 다 해가지고,
네네. 네.
그냥 몸 전체 다 운동을 해야 좋으니까. 이것도 원래 옛- 옛날부터 막 해야지, 해야지 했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하는 거라서, 앞에 두 명 사람 좋다.
네.
후이트. 후라이팬 할까요, 이거?
아, 저 후라이팬 없어요. 어, 폭 던졌어요.
어, 피했는데? <laughs>
와우.
오, 무서워라.
팔굽혀펴기 열 개 하시고 막 반동 잡기 힘들다 하셨을 때 있잖아요.
아, 맞아. 근데 진짜, 진짜, 그거 진짜였는데.
아, 진짜요? <laughs> 농담인 줄 알고.
어, 차, 차가 어디에 있지?
차 굴러갔어요. 저쪽으로. 저 어디 갔더라?
후이트. 차가 어, 어디로 굴러, 아, 저기까지 굴러갔구나.
네.
아, 이건 좀 빡센데, 살짝 먹으러 가기가. 아, 근데 둘 다 에스알인데, 이거.
아, 녹겠다.
어, 형님, 제가 연막 쳐드릴게요. 피 감아보세요, 나무 뒤에서.
네.
아, 근데 이거 페이지 삼인데. 어, 잠깐만. 차가, 차가 바퀴가 없네. 이렇다면 샷으로 승부를 하는 수밖에.
하나 기절. 어, 끝났다.
어, 자, 폭 던졌어요.
나이스. 네, 확인했습니다. 이거 빨리 힐템을 먹고 뛰어가야 되겠는데요, 언니?
네.
저 일단 힐템 많이 챙겼거든요.
네.
저희 뛰어가죠, 원래. 근데, 아, 나 이거 바퀴가, 아, 네, 터져가지고. 음, 구상 일곱 개, 드링크 열세 개 들어갈 수 있겠다. 본인님은 뭐 평소에 좀 방송에서 물어보기 좀 그랬던, 물어보기 좀 그런 질문들 있나요? 아니면은
음.
그런 거 없나요?
근데 저 보통 필터 없이 다 여쭤봐서. <laughs> 네.
아, 그래요? 괜찮아요. 어? 나이스. 앞에 차 있다. 바퀴가 있으려나?
어, 앞에, 앞에, 네, 앞에 차 있어요. 차도 있는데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확인했습니다.
어, 살린다.
어, 이거 한 명이니까 정리할만 하겠다.
저희 차에 타볼까요?
네.
몰래.
올 것 같은데? 빨리 죽이고 갈까요?
아, 그럴까요? 네, 그러시죠. 집 안이네요.
어, 에픽 먹었, 나왔어요, 나왔어요. 제 쪽 나왔어요. 나이스. 와, 창걸 뭐야.
하하. 또 누구 시청자인데 창걸을 타면.
아, 후리님도 그거 연습하시나?
창걸 연습이요? 아, 예, 예, 예전에는 했었는데 요즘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하루 루, 네. 네. 어, 그래도 해야죠, 우리님.
어, 아, 자, 삼뚝 드세요, 삼뚝.
어, 아니요, 아니요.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저는 삥 먹으려고요. 어, 삥 이 사람 많다.
아, 이것도 혹시, 이것도 혹시 우렁이?
지금 고수다. 네?
이분도 혹시 우렁인가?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laughs>
이분 붕대가 스물네 개인데요?
그래서, 어, 이제 이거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남았는데? 갈 수 있겠지?
아, 갈 수 있어.
풀도핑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네, 붕대 감는 중이라.
어, 가는 방향에도 사람이 있는데, 이거 그냥 아싸리 지르죠?
네.
구상 같이 감고. 아니요, 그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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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차 타고요? 차 타고?
네.
잠시만요. 구상.
구상 동시에 감죠? 하고 아래 질러서 골 들어가야 되겠다. 이 길이 험해가지고.
네.
휴! 여기 골 있거든요, 일 번 핑에.
네.
어, 왼쪽, 오른쪽 다 있네. 제발 여기 골이 없기를 사람.
어, 사람 있다.
고래요?
아, 뭐야.
어, 없- 없는데?
방금 스, 아, 시체인가?
그, 일단 왼쪽,
어, 어.
일단 차 뒤로 있으면 안전하긴 한데. 차 타보시겠어요?
어, 어, 어.
이거 엄폐를 다, 다시 잡아야 되겠다.
네.
이거 뒤에 지금 일 번 차 오고 있으니까 풀피 감고 나서 창고를 박든 하면 될 것 같아요.
아유, 네. 네.
풀, 풀도핑 하시고, 이거 집 박자 그냥 차라리.
어, 삼. 네, 잠시만요.
네. 또 투총 많아가지고 집 뚫을 수 있을 거예요.
어어.
네, 가시죠, 가시죠. 어, 어, 차. 어, 맞아. 큰일 났는데.
아이고야. 어, 링스.
오, 링스인데.
뭐야.
훈이님 시체에 연막 많아요?
네, 연막 다섯 개 정도 있어요. 어, 어, 뭐야.
어, 그나, 어, 링스 어떻게 맞췄노?
뭐지? 잠시만요. 데스캠 한 번만 보겠습니다. 또.
어, 뭐야, 왜 아무도 없지? 누구에게나 좀 잘 해주는 그런, 이제, 그런, 뭐라 해야 되더라. 음, 그냥 뭐, 살면서 배신도 당할 일도 있기도 하고.
네.
그러니까 착하면 호구라는 거 확실하게 깨달았어요, 근데 진짜.
아, 저, 저도 그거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어가지고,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해준 거니까. 전, 단, 전 단순히 즐겜을 하는 건데, 왜 사람들은 이 즐, 즐거운 플레이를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이 플레이가 조금 많이 꼽나 봐요, 살짝.
부러워하는 거 아닐까요?
뭔가. 근데 뭐,
질투나서.
부러워서 그런 걸 수도 있죠. 그래서 그냥, 아, 잘 될, 잘 될, 잘 되려나 보다 해서 딱 복권을 샀거든요, 훈이님.
아, 액땜 느낌으로요?
그냥 복권을 샀거든요.
네.
야, 하나도 안 되더라.
근데 우님 연료통을 들잖아요.
네? 네.
그럴 땐 후라이팬은 안 드시나요?
어, 그때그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연료통을 드는데 아까 우니님이 후라이팬 하자고 하셔서.
아, 그러니까 이제 건물 안에서는 연료통이 되게 이제 효율이 좋을 때가 있고, 후라이팬을 들 때도 있고, 후라이팬은 이제 필드 같을 때, 필드에서
네. 어, 뭐야, 네.
운전을 아름답게 하시는데 이분.
약을 안 드신 것 같은데요?
음주운전 같은데요, 음주운전.
어, <laughs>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래한테 맞았다. 근데 이럴 때 후라이팬 각을 보는 거예요.
네네네.
팔각정 받고 나서.
음,
핑 까고, 핑 까고 이제 후라이팬 있으세요?
아니요. 어, 차 탔다.
뭐야? <laughs>
大哥，大哥，
이렇게 상대방이 이제
어, 어, 저, 전체 마이크 안 돼요. 예, 예, 중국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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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他把我带上车了。
어. 어, 내렸다.
呃，这队人好凶啊！
태,
你妈的，下车打伞。 <laughs> 我金标呢？
안돼, 우리 바퀴가
바로 탈까요? 아유, 조졌네.
이거 어, 하나 기절이다. 어, 이 집, 집도 하나 기절이긴 해요. 근데
바퀴가 좀 애매하네.
집도 하나 기절이니까 저희도 한번 붙어볼까요?
네.
살리고 있을 때 박으면 되겠다. 아니다. 바퀴 때문에 못 가겠는데. 어, 집에 있던 애들 죽었다.
어,
어이구, 사람 있네.
아이고야. 어, 뭐야, 왼쪽도 있다.
어이구, 사람 있네. 그런 댓글도 있어요. 또, 어, 어, 아, 근데 어떤 사람은 그 댓글, 이, 그 댓글 백 개를 다 달더라고요.
네. 세, 세, 계정 세 개가 백오십 개 달던데요?
그러니까 여기 그냥 한 사람이 막 몇십 개씩 달더라고요. 와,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진짜.
그, 막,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려란가?
그 뭐였더라?
뭐, 그, 그 소리 되게 많이 하시던데.
아니, 그, 킬로그를 보고 암살 관계 저격성 플레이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그게 왜, 저는,
<laughs> 저,
뭔 개소리야!
저,
그게, 그게 왜 저격성 플레이인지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되긴 해요. 배그하면서 내 주위 사람들이 너 때문에 요- 요- 뭐냐, 너 주위 사람들도 욕, 욕 먹는데 이건 해야 되네, 하는 게 맞다. 해가지고, 이제 했죠. 접수했죠.
인수 형님도 같이 욕 먹던데.
그러니까 나 이제 인수 형님이 왜, 왜 욕먹는지 진짜 이것도 이해 안 가긴 해요. 아니, 진짜 그 앞에서 인수 형님 앞에서 말 절대 못해요. 진짜, 이, 진짜 이게 인수 형님 보잖아요.
네.
그 좀 뭐라 해야 되지? 덩- 그냥 덩치가 커요, 진짜 그냥.
괜히 아무도 없네요.
저는 근데 저는 앞에서도 깝치긴 했는데
네.
인수 형님 앞에서도 막 형님 이건 좀 에바죠 하면서, 아 근데 자- 인수 형님 장비가
네.
좀 진짜 좀 오바긴 해요, 살짝.
그 큐에이치디 아니셨나요?
아니 무슨 모니터도 좀 이상한 거고 키보드 마우스도 이상한 거고, 아 맞냐 마우스도 이상한 거고 해가지고 마우스패드랑.
네. 그게 제일 웃겼어요. 아니라니까. 아니라니까. <laughs> 아니라니까. 이게 말이 안 통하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인수 형님한테 전화가 왔었어요, 최근에. 아니 근데 그 일 있고 나서 그 일 있고 나서
어떤 일로요? 아, 네. 네네네.
막 우니야 시간이 다 해결해 준다 하면서, 왜냐면 저보다 더
아, 네네네.
욕을 많이 드시니까.
네.
다 어린이들이 그런 것 같긴 한데
자기들이 쓰는 글이 얼마나 무게가 있는지도 모르고.
잘못인가? 배그가 시스템을 그렇게 만들었는데
그쵸. 배그 자체가 그런 게임인데.
배그 자체가 근데 잘하는 사람들만 잘하는 사람들은 양학할 수밖에 없고 그런 게임인데.
그쵸. 와, 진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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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제
학교에 쏜다.
눈이 지켜줄 거예요, 우리님.
아, 그때
저도 근데 그, 저도 근데 그거 보고 좀 놀라긴 했어요. 아니, 누군지도 모르고 싸우는데 그걸 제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쵸. 배그라는 게임이 닉네임이 보이는 게 아니니까.
매판 뭐, 그러니까 뭐 서, 서든, 서든어택처럼 뭐 대기실에서 만나는 것도 아니니까. 어, 뭐야. 아, 누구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 누구세요 또? <laughs> 때려놓게 했어요, 우리님.
아,
뭐, 여기 왜 이렇게, 여기 왜 이렇게 많대?
까비.
<laughs> 또 언젠가는 또 분명히 좋은 일이 올 거예요, 근데. 후님도 언젠가는 뭐 억울하고 그런 일 그냥 있을 때
네.
뭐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긴 한데. 저도 잘 모르겠네요, 이제. 이 사이버에상은, 사이버상은 진짜 다 욕먹는 사회, 시- 시- 뭐냐, 이, 그냥 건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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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뭐야, 사람 있네? 저 F 되긴 해요. 이거 업어, 업어가지고 쭉 빼야 돼요. 업어가지고. 뒤에 차 있거든요.
업어가지고 뭐라고요? 아.
왼쪽 도로가로 나온다. 네. 쭉, 쭉 빼볼래요? 어, 어, 사람, 아, 사람 있었네.